예쁘고 단정하면서도 고급스럽게 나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세로 패턴의 플리츠고요. 팔 소매 나그랑 핏인데 이 부분으로 이렇게 한 겹이 이렇게 아이보리 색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허리가 되게 짤룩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전체적으로 이런 통이지만 여기 리본이 하나 더 아이보리 색상 들어가서 허리 짤룩해 보이면서 너무나 고급스럽습니다. 팔 소매 자체도 어떻게 보면 이중처럼 되어 있지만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풍성해 보이면서 체형 커버 충분히 팔뚝 커버 되고요. 여기는 나그랑 핏으로 나와 있는 기본 라운드의 깔끔한 스타일의 플리츠 원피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전체적인 기장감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전체적인 기장감 이렇게 발목에서 살짝 올라가는, 제 키로 봤을 때는 발목에서 살짝 올라가는 길이고요. 114 정도 나오고 이쪽으로도 양쪽으로 이 테이핑을 중심으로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체형 커버도 어느 정도 옆구리는 다 되는 형입니다. 이렇게 입체적으로 이중으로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서 이렇게 옆구리 체형 커버 되면서도 허리가 날씬해 보이는 효과 있는 옷이고, 이거는 검정 색상입니다. 아이보리 색상입니다. 아이보리 색상 중에 초록색 테이프가 들어가 있는 색이고요. 아이보리 색상에 핑크색이 또 들어가 있는 옷이 있습니다. 초록색이기 때문에 조금 쨍하면서도 화사하고 여름에 시원한 느낌으로 옆으로 이렇게 테이핑이 입체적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세껏 보여드리면은 이런 식이에요. 옆구리 체형 커버 되면서도 허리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는 옷입니다. 팔뚝 커버 충분히 되는데 여기가 끝에가 또 자연스럽게 주름이 이렇게 모아지는 형이에요. 그래서 많이 안에가 보이지 않으면서도 너무나 고급스럽고 예쁘게 나와 있는 플리츠 원피스입니다. 아이보리의 초록 색상입니다. 베이지의 핑크 색상입니다. 얘는 핑크색 이렇게 테이핑이 들어가 있는 옷, 소매가 살짝 퍼프 소매처럼 모아지는 형으로 정말 고급스럽게 나와 있는 플리츠 원피스. 이거는 베이지의 핑크 색상입니다. 파란 색상입니다. 파란 색상에는 아이보리 테이핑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 입체적으로 들어가 있어서 허리 체형 커버 되면서도 허리가 짤룩해 보이는 효과, 팔 소매 이렇게 나그랑 핏으로 정말 멋스럽고 시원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길이감 지금 114 나오기 때문에 길이감만 확인해 주시면은 사이즈는 5부터 88까지 충분히 가능한 사이즈의 옷이고요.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고급 라인의 플리츠 원피스입니다.